안녕하세요. 월급쟁이입니다. 이번 달 경제 뉴스는 어떤 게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부동산 가격이 하락에 접어들었죠? 얼마나 하락에 접어들었을까요? 그거는 지역마다 다릅니다. 그나마 강세였던 강남 서초도 하락을 시작하고 있고 대구나 인천 말할 것도 없겠죠. 사실 하락이 지금 온 건 아니에요. 작년 2021년 8월 9월에 매매가들이 이제 피크를 찍고 그 이후에 점차적인 횡보, 거래량은 적지만 하락 반전에 접어들면서 올해부터는 완전한 하락장에 진입을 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뉴스만 봐도 그래요. 예전에는 안양 의왕, 특히 GTX 정차하는 지역 주위로 고점 대비 4억 하락했다면 지금은 동탄 신도시 4억 하락했다? 인천은 송도가 30% 급락했다. 광교는 6억 하락했다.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딱 봐도 지금 아파트를 투자 목적으로 사는 거는 좋은 선택이 아닐 수 있다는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무주택자분들이 주거 목적으로 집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에게는 기회가 2년 내지 3년 빠른 시일 내에 올 가능성도 있을 수 있습니다. 1가구 1주택의 경우 투자 목적을 겸용으로 하시는 분들은 사시는 그 지역에 대장 아파트로 가려고 아파트 갈아타기를 많이 하는 경우도 있는데, 상승장에서는 이제 전세가가 이렇게 받쳐주면서 대장 아파트들의 경우 이제 더 큰 폭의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하락장이 와서 전세가가 빠르게 빠져줄 경우에는 반대로 그 대장 아파트들의 매매가를 이렇게 잡고 끌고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덜 올랐던 아파트, 지금 살고 있는데 대장 아파트가 아닌 분이 타이밍 잘 맞춰서 갈아타는 경우가 꽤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면은 단순 투자 목적으로 아파트를 보유하시려는 분은 어떨까요? 언제 사야 되지? 언제까지 하락할까? 지금이라도 들고 있는 거 팔까? 아니면은 정부에서 규제 풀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가서 대응을 할까? 라고 말하죠. 가장 먼저 봐야 할 거는 아파트는 개별 종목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주식처럼 삼성전자 오르는데 하이닉스가 떨어지고 LG 에너지솔루션 오르는데 같지는 않을 수 있지만 에코프로비엠 이렇게 배터리주 있잖아요. 그런 거는 또 떨어지는 경우가 있듯이 나 홀로 상승하거나 나 홀로 떨어지는 독립적인 투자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올라가는 금액대 자체는 다를 수는 있어요. 당연히 애초에 시작가가 다르니까. 똑같이 몇 퍼센트씩 올랐다 한들 강남은 10억 단위일 수도 있고 경기도나 인천은 3억에서 4억 수준일 수도 있습니다. 서울이 오른다 하면은 서울 안에 있는 아파트들의 대부분이 같이 올라요.
인천이 오른다 하면은 인천 안에서 송도의 몇 군데 아파트만 오르고 청라의 몇몇 아파트는 떨어지고 이러한 경우는 대부분 없습니다. 올라가는 정도만 다를 뿐 상승장이면은 같이 올라가려는 성질이 강한 게 바로 부동산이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지역별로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걸 넘어서서 2018년도에 약간의 조정장을 빼면은 근 4년간 안 오른 지역이 없고 50%는 가뿐할 뿐더러 동탄의외로 3억대 분양한 아파트가 10억 이상을 초과하는 이런 장이 바로 작년까지 있었습니다. 안 그래도 상승장인 데다가 전 세계적으로 상승장이었죠. 거기에 우리나라는 임대차 3법, 영끌까지 달라붙으니까 지금은 이제 살 사람은 다 사버렸고 그 상승장에서조차 안 샀던 사람들이 바로 지금 살 명분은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현재 아파트 거래량은 과거 금융위기 때 수준을 넘어서서 그때보다 더 심한 상황입니다. 금융위기 때 아파트 거래량은 그래도 1000건은 훨씬 넘었었어요. 2000건 정도가 평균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올해 1월 1000건 아래였고 3월에서 5월 1000건 잠깐 넘겼다가 그 이후 다시 1000건 미만인 상황입니다. 아파트 거래에서 매수자들이 없으면 매도자들은 어떻게 할까요? 가격을 계속해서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팔릴 때까지요. 끊임없는 하락에서는 회복으로 돌아설 수 있으려면 매수자가 있어야 해요. 하지만 그거는 지금 상황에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불가능이에요. 그러면 다주택자가 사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걸 저희가 눈으로 먼저 봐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규제가 아무리 차근차근 풀린들 아직까지는 규제에 묶여있고 금리 인상하는 속도로 봐서는 규제가 풀려도 그 금리로 대출을 받는 사람이 절대 많진 않을 것 같아요. 잠깐만 네이버 쳐서 한번 시청자분들이 사시는 아파트들 검색해 보세요. 뉴스에서는 반토막, 7억 하락 이런 뉴스 나왔는데 실제로 그게 많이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죠? 그대로거나 아니면 아주 조금 떨어진 호가, 많이 떨어진 호가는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만 확인할 수 있는 매물들이 많을 거예요. 이게 지금 아파트 단지들 보면은 입주민들끼리 방도 보통 있습니다. 채팅방들. 본인 사시는 분들 아파트 값 떨어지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담합은 아닌데 모여서 의견이 같은 거죠. 중개사분들이 어느 매도인이 싸게 올린 걸 올려서 2억 싸게 올려서 거래를 시켰다. 그러면 그 정보가 공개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집주인들이 자기들도 팔 때는 2억을 싸게 매물에 올리거나 그거보다 더 싸게 올려야 되니까 판매가 되겠죠. 그것보다 더 싸게 올려야 판매가 되겠죠. 매수자들은 지금 관망하는 상태니까. 그래서 이렇게 싸게 거래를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거래한 부동산과 매도인들은 막 찾아가지고 부동산이면 이 부동산에서 거래를 하지 말자 등 이런 행위들을 하니까 실제 부동산에서는 싼 매물들을 올리기가 굉장히 눈치 보이는 상황이에요. 간간히 급매물처럼만 이제 하락한 거래를 하고 나머지는 크게 변하진 않는 거죠. 이 부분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찌됐든 이런 현상도 하락장에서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결국 몇 년 안 가서 규제지역 당연히 다 해제될 거고 양도세도 해제시켜주고 취득세, 중과도 결국에는 하락장 마지막에는 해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때부터는 다주택자들이 살 수 있는 포지션이라 거래량이 그때부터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규제가 너무 많니 안 하니 하지만 사실 규제로 인해 상승장이 하락장으로 뒤집히거나 하락장이 이제 상승장으로 올라서는 경우는 드물긴 해요. 규제를 아무리 가해도 상승장에서는 거의 그 규제가 훈장 마냥 더 오르는 경우가 많고, 반대로 하락장에는 아무리 규제를 풀어줘도 하락을 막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볼 때는 정부가 어떤 규제를 시행하고 완화하는지 알아는 두되 그 단 하나의 규제 변화로 아파트를 사고 파는 경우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지역별로 대구, 인천 이 두 지역은 입주 폭탄이에요. 가장 마지막에 신호를 쏴서 엄청난 상승을 했지만 내년이나 내후년 압도적으로 많은 물량들을 소화시켜야만 그 상승장으로 돌아설 수 있을 것 같은데 2년 내에는 그 물량을 소화시킬 수 없다는 게 전문가들의 전망입니다. 그때까지는 이 두 지역의 전망이 좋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앞으로 유망할 거라는 전망이 있고 사람들의 이목이 쏠리는 지역이 있어요. 대세청입니다. 대전, 세종, 청주. 서울, 경기, 인천을 수도권이라는 한 축이 있으면 행정도시인 세종, 대기업과 다수의 연구소들이 상주해 있는 대전과 청주를 중심으로 대세청이 이번 하락장이 끝나고 상승장으로 돌아올 그때에 압도적인 힘을 발휘할 거라는 전망이 다수예요. 사실 부동산에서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 데이터가 어떤 게 있을까요? 강남과 판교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바로 일자리입니다. 광화문이나 여의도도 마찬가지죠. 지난 2018년, 19년부터 지금까지 세종의 일자리 수는 전국에서도 압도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근데 아파트의 공급량은 또 많지가 않아가지고 입주 폭탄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세종의 인구 증가가 대전과 청주에서 들어오는 물량도 어느 정도 있긴 합니다.
대세청을 한 축으로 각지에서 이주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지역 안에서 단순히 사람들이 이사를 하는 거는 사실 대세청에서의 세종의 상승을 단기간 이끌 수는 있겠지만 대세청 전체 인구가 많아지고 일자리가 높아져서 이 지역 전체적인 부동산의 질적인 부분을 끌어올리면서 이 부분을 조금 더 면밀히 관찰하면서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전체적인 부동산 시장 분위기를 말씀드렸는데 지난 대한민국의 부동산 시장은 IMF 때와 금융위기 이후 이렇게 크게 대세 하락장이 있었어요. 지금은 아파트의 역대 최고 고평가고 대출 금리도 매우 높고 물가도 상승하는 시대죠. 금융위기 하락 때보다 덜한 하락장이 올 거라는 안심은 금물입니다. 규제를 완화하는 정책 한 개, 지하철이 연장된다? 아니면 GTX 착공이 지연된다? 이러한 뉴스들을 보면서 주의 깊게 공부를 하시되 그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 있는 부동산의 매수 매도를 결정짓는 사유가 절대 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